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obstruct가 되겠습니다. Obstruct. 자, obstruct는 막다, 방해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bstruct입니다. 자, obstruct는 자, 발음과 어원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up은 자, 우리 up 있죠? up down 할 때 up. 자, 위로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truct를 보겠습니다. 자, struct는 이제 build, 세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어원인데요. 자, 우리 structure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structure를 건축물을 이제 structure라고 하죠. 예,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struct는 바로 이렇게 예, 건물을 이렇게 세우다, 짓다, 뭐 건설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struct는 건설하다, 짓다, 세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up은 이제 위로고요. 그죠? struct는 세우다죠. 그래서 벽을 위로 높이 세워서 통행을 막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도로가 있죠. 도로가가 있죠. 예, 도로가에다가 벽을 이렇게 높이 세워서 통행을 있죠. 막거나 방해하는 거죠. 자, 이렇게 벽을 높이 세워서 통행을 막거나 방해하다. 그래서 막다, 방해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A car is obstructing the entrance. 자, 한 대의 차가 막고 있다, 입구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obstruct였습니다. 감사합니다.